비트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식 더뉴그랜져IG 2.5 캘리그래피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9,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최상위 트림의 차량인데 여기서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쁜데요. 최상위 트림의 2.5 캘리그래피 차량이고요. 등급도 높은데 여기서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해 놓은 풀옵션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캠까지 다 추가해 놓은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89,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한 11,000km 정도, 그러니까 5년 10만 킬로내 엔진, 미션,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외부 소음이 굉장히 적게 들어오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발수 적용이 되어 있어 비가 와도 걱정이 없는 차량입니다. 엔카 진단까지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그럼 휠 타이어 tread는 약 70% 이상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뒤쪽도 약 70% 이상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조수석 쪽은 휠 스크래치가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70% 이상, 휠 스크래치는 조수석 뒤쪽 그리고 조수석 앞쪽 이렇게 조금씩 있습니다. 뒤쪽 후미등 굉장히 멋있는데요. 이 전동 트렁크 버튼을 제가 한참 찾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현대마크에 있는 여기 위쪽 부분 누르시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안쪽 실내 공간 충분하고요.
안쪽으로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뒤쪽 머플러도 굉장히 이쁜데요. 자, 그럼 안쪽으로 가서 실내 컨디션, 가죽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네, 좋습니다. 좌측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89,247km입니다. 약 89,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여기 좌측에 차선 이탈 방지 보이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핸들 가죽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내비게이션 화면 굉장히 큰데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실내 ambient가 있는데 제가 조작을 잘 안 해봐서 이걸 잘 찾지를 못하겠어요. 모든 공조 시스템이나 이제 이런 것들도 다 LCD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밑으로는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량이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기어는 이제 버튼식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살짝 미래지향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위쪽에는 빌트인 캠이 있고요. 따로 블랙박스를 추가하지 않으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네, 진짜 너무 이쁩니다. 자, 그럼 뒤쪽으로 가서 사이드 수동 커튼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뒤쪽 이렇게 열선 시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 컵홀더가 있고요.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그 rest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실내 공간 넉넉하고요. 위쪽에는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도 여기 천장에도 럭셔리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0년식 더뉴 그랜져IG 2.5 캘리그래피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9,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추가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이 차량, 판매 금액은 3,050만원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신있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주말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